여보, 이게 뭐매?
여보, 내가 지금 충격을 받았음에.
도대체 무슨 일이매?
그러니까는 우리 오빠가 내가 사달라고 하지 않았는데 선물을 사줬음에.
응. 맞아, 맞아,
너무나도 충격.
해, 응.
지금 충격을 받아서 지금 10분째 오빠 품을 벗어나질 못하고 있음에.
해, 그렇게 좋으매? 내가 많이 선물을 사주겠음에.
이게 너무 놀라움에. 여보, 정말 고마움에.
응, 사랑을 하매.
내 여보에게?
<laughs> 행,
아, 여보, 이 비슷한 급이 그거요, 그거다.
응, 뭐맹, 응,
내 생일 때 그거 예약해갖고 데리고 간 거.
응, 그러면?
그것도 아주 충격적이었지. 근데 이런 물질 선물은 또 처음이라서 지금 또 1년 만에 충격.
그랬으매. 그러면?
여보, 우리 여보기 다 커서 핸드크림과 립밤을 나에게 쥐어줬음에.
응, 맞아, 맞아, 여보, 사랑을 하매.
여보, <laughs> 사랑을 하면.
응.